시작됐습니다. 스트리밍 시작됐습니다. 네, 아까는 녹음이 돼가지고 다시 또 합니다. 생방송을 열심히 진행을 하면서 학습하고 있는 혜미킴입니다. 혜미킴 티비의 시니어 유튜브 혜미킴입니다. 말이 길었네. 자, 결혼생활에서 벗어나는 새로운 방법, 졸혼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여러분, 요즘은 한 사십 대, 오십 대 되면 졸혼을 많이 생각하는, 어, 이렇게 중년이라고는 그렇고 좀 젊진 않고 약간 중간, 음, 그런 그 부부들이 많으시다고 하네요. 졸혼. 졸혼은 졸업식과 결혼의 합성어로서 결혼을 졸업식 한다는 얘기예요. 성격이 안 맞기 때문에 그냥 결혼 상태는 두고 이혼하지 않는 new senior 또는 액티브 시니어라고 하는데요. 그 신중년들 황혼 이혼들 많이 하시죠. 황혼 이혼이 있는 이유가 뭡니까? 젊은 시절에 남편하고 맞지 않는데 꾹꾹 참고 살다가 아이들 다 크고 나니까 이제 남은 인생 나를 나답게 살고 싶다 해서 황혼 이혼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. 되게 뭐 제가 여자라서 그런 건 아니지만 우리 나이대 육십 대 또 칠십오 세 사이는 남성분, 한국 남성분들 폭력적이고 많이 이렇게 억누르고 사셨던 분들이 이제 나이 들으셔가지고 이제 그 와이프로부터 이제 황혼 이혼을 제의받는 경우가 많으시죠. 근데 이제 법원에서도 진풍경이 일어난다고 합니다. 젊은 분들이 이혼을 할 경우는 이제 가정법원에서 서로 중재를 하느라고 좀 참고 살아보지 않겠냐고, 또 얘기를 들어보고 아이들도 있고 하니까 등등 이렇게 하면서 조율을 시키다. 당신들 얘기 설명 들어주고 뭐 당신들 뜻대로 해주는 수밖에 없다고, 그분들에게 뭘 참고 살라고 하겠습니까? 살 만큼 살았는데, 그죠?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분들이 황혼 이혼한 다음에 이제 또 재혼을 이제 하는 경우도 많으신데, 요즘은 이제 육십, 칠십 대도 아주 젊으시니까 몸도 건강하시고 나이보다 한 칠, 팔 년은 요즘 다 아래 이렇게, 이렇게 사고방식도 그렇고 경제적인 재력 능력들도 계시고 하니까 이제 본인들의 인생을 백 세 시대, 백오십 세 시대를 바라보고 있다고 생각하면 너무 젊은 나이인데 혼자 오래 살 수 없다라는 거죠. 그래서 재혼을 이제 생각할 경우가 많은데, 그럴 경우 제일 걸림돌 되는 게, 제일 먼저 되는 게 자녀들이 반대를 많이 하고요. 그다음에 건강, 그다음에 이제 뭐 재산이나 상속, 이렇게 이 일, 이, 삼 순위가 그렇게 된다고 하나요? 자녀들이 무지무지 반대를 한다고 그런답니다. 그러면은 어, 대, 자녀들이 너무너무 반대하면 거의 결혼이 안 된다고 그래요. 안 된다고 그러고, 그래서 이제 그게 안 되니까 이제 여친으로 애인 관계로 이렇게 진행을 하는 경우도 있고 이제 그렇다고 그러고요. 이제 남자분들이 요즘은 이제 재혼할 때 많이 변하셔가지고 이제 여성들에게 달달하게 많이 다가간다고 합니다. 부드럽게. 그래서 황혼 그 재혼에 가장 인기 있는 남자분이 여, 젠틀하고 여자를 배려하고 여자를 편하게 해주고 여자를 잘 이해하시고 이런 분들이 굉장히 인기가 있어요. 성격 좋으신 분들. 뭐 굉장히 멋있고 잘생겼셨는데 어, 고집불통이고 이렇게 뭐 이렇게 그 뭐라 그럴까, 가부장적이고 그러면 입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 어떠세요?
신중년 남성분들 좀 이렇게 달달하시고 좀 변하셔야 되겠죠. 그래야지 여자친구도 많이 생기시고 여자들한테 인기를 끌 수 있어요. 그래서 지금은 졸혼 시대고요. 또 황혼 이혼 시대고요. 또 시니어들의 그 신중년들의 그 재혼 시대입니다. 이게 복합적으로 맞물려 가지고 막 이렇게 일어나는 세대인데 어 팩트는, 팩트는 사실은 내 인생이 소중하다는 겁니다. 내 인생이 소중하다는 겁니다. 그래서 이제 더 이상 긴 시간을 혼자 살기는 어려우니까. 자, 그렇다면 여러분 육십, 칠십오 세까지 어 내가 그 어떤 새로운 청춘을 살 수 있다 그러면 어때요? 서로 첫인상이 또 매력적이어야 되고 또 그러니까 여러분 스스로를 잘 가꾸셔야 되고 건강하셔야 되고 또 여러분들이 이제 스마트폰이나 이런 거 활용을 통해 가지고 에스엔에스로 소통할 때 예쁜 이모티콘 빵빵 띄우고 센스 있는 남자, 센스 있는 여성 되시는 게 어떠세요? 그럼 더 인기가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될 것 같은데요. 네. 그래서 우리 신중년들, 신중년들에게도 어 이런 얘기들이 남의 얘기 아니죠. 지금 이십 대, 삼십 대나 뭐 육십, 칠십이나 사는 거 다 똑같아요. 사랑에 대한 갈망도 다 똑같고 특히 그 저희 신중년이 돼서 사랑을 하고자 하는 마음이 강렬한 건 뭐냐면 이제 우리가 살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동물적으로 오는 그 불안감을 극복하는 게 사랑받는 마음이라고 그럽니다. 누군가에게 인정을 받고 누군가의 따뜻함을 받고 싶고 이게 아주 굉장히 강렬해진다고 하네요. 그래서 황혼의 사랑이 더 뜨거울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습성이나 또 그, 그런 것들 때문에 여러분들이 젊은 날에 이제 화, 이제 황혼 이혼을 당했 그런 것도 좀 고려를 해보시고 조금 더 괜찮은 남자, 조금 더 괜찮은 여자가 되어보시는 건 어떠세요? 그래서 신중년의 새로운 트렌드로 떠오르는 재혼의 일 순위, 여친, 또 나의 파트너 뭐 이런 어떤 닉네임을 얻을 수 있으면 어떨지 모르겠습니다. 그리고 발렌타인 때 뭐 초콜릿을 선물 받을 정도의 매력을 팡팡 뿜뿜 이렇게 풍기시면 훨씬 더 삶이 탄력이고 재밌지 않을까요? 해서 오늘은 혜미킴이 결혼 생활에서 벗어난 새로운 방법 졸혼을 얘기하면서 우리 신중년들의 사랑 방식, 또 사랑 방식을 또 연애, 또 재혼 왜 해야 되냐? 살 날이 너무 많기 때문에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. 여러분 어떠세요? 오늘 제가 올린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이제 혜미킴도 시니어입니다. 그래서 우리들의 필요한 얘기들 좀 모아서 제가 필요한 것들은 자료를 검색을 해서 자료에 준해서 제가 이야기로 풀어내는 방식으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지금 시간이 아홉 시 오십오 분입니다. 네, 늦은 밤 푹 주무시고요. 코로나 이겨내시고 오늘 여기까지 영상 찍겠습니다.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. 혜미킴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종료하겠습니다. 종료. Thank you.